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65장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슬픈 마음 있을 때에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1장 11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야훼여, 만일 주의 여종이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야훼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아멘. 오늘 여러분과 함께 고난 중의 기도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엘가나의 아내 한나는 자녀가 없어서 남편의 또 다른 아내인 브닌나에게 심한 멸시를 받았습니다. 괴로움을 견디다 못한 한나는 하나님께 자신의 비통함을 털어놓고 간절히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그 결과 기도 응답을 받아 사무엘을 낳았습니다. 이후 사무엘은 하나님께 쓰임받는 이스라엘의 위대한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한나 이야기는 우리에게 큰 위로와 용기를 줍니다. 고난 중에 기도하면 하나님의 고난과 비교할 수 없는 좋은 것을 우리에게 주시기 때문입니다. 지금 고난 중에 계신가요? 상황을 바라보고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소망 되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눈물의 기도를 기쁨과 감사의 기도로 바꿔주실 것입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난을 바라보지 않고 고난보다 크신 하나님을 의지해 기도의 열매를 맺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루에 한 시간씩 기도합시다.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가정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